자, 이번 판에 능숙한 해그 가보겠습니다. 어, 해그는 일단 덫을 까는 살인마기 때문에 시작하자마자 덫 작업을 좀 해줄게요. 여기가 짝집의 좀 꿀자리고요. 그 다음에 불토들도 초반에 덫을 깔 수 있을 때 깔아가지고 좀 지켜줄게요. 해그 전용 퍽들이 다 불토 퍽들이기 때문에 초반에 바로 터져버리면은 굉장히 손해겠죠. 그냥 없는 퍽이 돼버리니까. 자, 여기까지 하고 어, 요런 데도 하나 깔아줄게요. 여기 생존자들이 나름 잘 지나다니는 곳이고요. 예, 개활지 같은 데 깔아도 상관없습니다. 나이스 한대. 이거는 미리 빠져야죠. 자, 사람들 여기 다 있네요. 세 명. 오, 이거는 커버 잘 붙었다. 이거는 이러면은 추가적인 덫 작업 좀 더 할게요. 이게 해그가 사람을 그냥 쫓아서는 절대 못 잡기 때문에 이거는 걸렸네요. 자, 온 김에 토템 하나 더 지켜주고요. 여기도 덫 하나. 창틀에 좀 떨어져서 설치하는 게 좋습니다. 요거는 실패했고 빠졌네. 자, 그리고 해그할 때 진짜 중요한 게요, 그 순간이동 키를 계속 누르고 계셔야 됩니다. 어, 이거 위에 이거 이러면은 여기 깔고요. 제가 직접 올라가면은 저거 무조건 잡았죠. 아, 근데 이거 이 사람들 다인큐라 가지고 좀 합이 잘 맞네요. 네, 이 틈에 토템 깨러 온 사람 한 명 더 있고요. 어, 뭐야. 나이스. 게이득 받고요. 야, 그냥 걸게요. 예, 해그할 때 제일 중요한 것 때문에 잡았죠. 순간이 이런 식으로, 예, 순간이동 키를 계속 누르고 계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한 대씩 때릴 각이 나옵니다. 오, 데드가 잘 썼고. 어, 근데 이거는 이쪽으로 가면 잡았죠. 여기 생존자가 불리한 구조물이라서. 뭐야 이거. 아, 개빡치네요.
자, 이렇게 된 거 그냥 이 사람 때리고 덫 리필하고, 이거 해그할 때 또 중요한 게 덫 리필하는 거. 이거 안 하면은요 그냥 사 점 사 뚜벅이랑 다를 바가 없어요. 그래서 덫 개수는 항상 유지해 주셔야 되고요. 근데 여기 왜 아까 안 지나가졌어? 지금도 안 지나가지는데 굉장히 게임 잘 만들었네요. 자, 아무튼 뭐 그렇다 치고 저거는 계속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해그는 좀 굉장히 수동적인 살인마라 가지고 덫을 깔아놓고 생존자가 걸리길 기다려야 돼요. 그래서 뭐 밟아주면은 올킬이고 안 밟으면 뭐 방생이고 그런 킬러라 가지고 이거 쫓아가죠. 삼 픽? 이 픽이네. 자, 이거 죽었죠. 이 사이로 지나가면은 예, 잡아주고, 그리고 돌아갈게요. 저 토템을 삼 픽이 만질 수도 있잖아요. 제가 빠진 걸 보고. 근데 아니었고, 요거는 어? 이거 창틀 넘으면 한대. 나이스. 자, 이런 식으로 해그는 덫 밟은 사람들 한 대씩 패면서 좀 난장판을 만들어 놓는 게 중요해요. 그게 핵심이라서 돼지 퍽이 필수인데 이거 능숙한 할 때는 못 뜨니까 네, 살짝 아쉽네요. 그리고 이렇게 사람을 걸었을 때부터 해그는 시작입니다. 이제 덫 작업을 해놓고 좀 patrol 캠핑 위주로 하면 돼요. 대인전은 뭐 쫓아서는 못 잡는다고 봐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토템에 리필을 나이스. 이거 그냥 걸게요. 무자비를 띄워야 돼서 갈고리 횟수는 채워주고요. 사실 저기서 캠핑하면 끝나긴 하는데, 자, 걸고, 이거는 호프 스택 들어오면 예, 이렇게 덫을 밟았다고 바로 타지 마시고 호프 스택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타주세요. 아, 저기는 덫을 안 깔았구나. 뭐야, 이거 비공개네요 이 사람. 나이스. 요거는 또 열로 빠져서 치료하다가 바로 잡혔고, 여기 걸게요. 저 토템 쪽 말고.
예, 여기 걸고 덫 좀 깔아주고. 자, 방금은 순식간에 사람들을 좀 눕혔는데, 예, 이게 족쇄가 좋은 이유입니다. 족쇄 애드온이 자기가 밟았는지 모르거든요, 덫을. 뭐야, 왜 안 빠지고 이러고 있어요. 일로 가면 죽었죠. 나이스. 자, 이런 식으로 생존자들이 지-, 자기가 덫을 밟은지 그걸 모르기 때문에, 예, 알고 모르고 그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요거는 바로 가자. 오케이. 이것도 잡았죠. 예, 요거는 이제 루인 아니면 호프기 때문에 지켜줘야 돼가지고 자, 타줬는데 굉장한 이득을 봤어요. 이 사람은 데드하드 굉장히 잘 쓰네요. 사픽은 일어났고 이러면은 그냥 들게요. 이 사람 들고 저기 뒤에 다시 걸고 여기 더 추가로, 그 다음에 여기 짝집안에 여기 꿀자리 덫 한 번 더 할게요. 여기가 굉장히 잘 밟습니다. 생존자들이 밟을 수밖에 없어서. 자, 이거는 쫓아갈게요. 덫 작업도 해놨으니까 이제 한방이죠. 호프 때문에. 요거는 거리가 나이스. 자, 이제 호프 삼 스택부터는 굉장히 강합니다. 해그. 그냥 덫 밟으면은 죽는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생존자들이 그 제 난장판 운영 때문에 발전기도 제대로 못 돌리고 있고요. 넘으면 죽어요. 안 넘었고 데드하드 잘 봅시다. 요 사람이 아까부터 좀 잘 썼기 때문에. 자, 덧리필 그리고 그 순간이동 키 계속 누르고 있기, 요거 두 개는 정말 중요해요, 해그한테. 아까비. 나이스. 자, 이거 해그 할 때 덫이 발동되는 소리를 듣고 나서 타서 때리려고 하면은 반응이 살짝 늦는데, 계속 누르고 계시면은 요게 타자마자 때릴 각이 바로 나와가지고, 예, 이거는 계속 누르고 계시는 게 좋습니다. 뭐지 이거? 이거 왜 꺼졌죠? 불토가?
터진 것도 아니고 호재도 아닌데 그냥 꺼졌어요. 저 어디 갔어 저거? 어, 두 명. 요거는 죽었죠. 인코스를 타면 죽습니다. 자, 그리고 이 사람은 오, 위로 가네? 요거는 아까처럼 하죠. 이번에는 덫을 밟으러 와줄 사람이 없어가지고, 예, 여기 깔고 제가 직접 올라가면은 잡았죠. 뭐 뭐야? 어? 밸런시드네요. 이러면 그냥 들자. 위로 올라가는 이유가 있었구만. 자, 아무튼 해그 할 때는 딱 두 개. 예, 키 계속 누르기, 그리고 덫 리필 꾸준히 해주기. 요거 두 개만 잘 하시면은 조금 더 수월하게 해그로, 예, 무자비를 띄울 수 있을 겁니다. 아, 근데 대신에 손가락이 굉장히 아파요. 지금도 저 계속 컨트롤 키 누르고 있거든요. 요거 진짜 새끼손가락 장난 아니게 아픕니다. 자, 한 명 언덕 위에 있다가 잡혔고, 이거 밸런시드였죠, 이 사람. 밸런시드 빠졌잖아, 근데. 근데 이 사람 살리러 가는 거, 예, 차단시켜주고요. 어차피 갈고리 횟수는 채웠기 때문에 이제는 슬슬 끝낼 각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여기 안... 데드하드. 이거 조심해야겠는데, 여기? 자, 저거 마지막 남은 게 호프고요. 덧 작업을 좀 더 할게요. 이거 아무리 지금 유리하다고 하지만 살렸고 가줄게요. 쫓아서 잡으려면은 진짜 해그로는 한 세월이기 때문에 덫이 진짜 중요해요. 요거는 넘어서 정면으로 가면, 예, 이거는 뭐 정면으로 가든 위로 가든 죽은 거라 어차피 제가 밸런시드인 것도 알아버렸고, 요 그리고 해그 좀 좋아하시고 즐겨 하시는 분들은 그 순간이동 키를 컨트롤로 그냥 계속 해놓는 것보다 다른 키로 바꾸시는 게 좋을 거예요. 저도 해그 한창 할 때는 그 순간이동 키를 F키로 바꿔가지고 했거든요. 그러면 좀 손가, 손가락이 덜 아픕니다.
아우, 이속이 빠른 것 같지? 자, 이것도 덫을 하나 깔아놓고 쫓을게요. 네, 여기 하나 깔아놓고 이러면은 마지막 남은 사람 색적하기도 쉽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자, 판자대기 하면은 여기 깔고 이거 부수면 되겠죠. 나가면서 밟고요, 이거. 어, 안 밟아? 밟았는데 제가 살짝 늦었네요. 나이스. 예, 요것도 족쇄에 강한 면이 나왔죠. 자기가 밟은지를 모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각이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사픽을 쫓다가 지금 탄 거기 때문에 사픽 위치를 알죠, 저는. 요거 무서워서 내렸나 보다. 자, 발자국 이거 끝났네요. 자, 마무리. 이래서 그 능숙한 해그 할 때는 애드온 중에 족쇄는 좀 고정으로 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이번 판에 아마 생존자들이 자기가 덫을 밟은지 알았으면 좀 게임이 달라졌을 수도 있어요. 근데 몰라가지고 당해준 게 많아서 이게 덫을 밟았는지 안 밟았는지 그 차이가, 아는 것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아, 그리고 해그 전용 퍽 세 개가 설명하기가 조금 까다로워가지고 제가 그거는 영상 설명란 더보기에 달아놓겠습니다. 퍽 설명은 따로. 네, 지지 고생하셨습니다. 그리고 점수 한번 보면은 무자비가 떴긴 떴는데, 네, 사빨강색 잘 떴네요.